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십일 편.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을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십일 편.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시편 십이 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여호와는 의로우시기에 의로운 일을 행하시는 자를 좋아하시고 악을 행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악인은 여호와를 안중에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제 욕심대로 살며 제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게다가 악인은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살려는 자들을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그들을 공격합니다. 거짓과 욕설, 때로는 아첨으로도 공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악한 세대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영영이 지켜 보존하실 것이라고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이 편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영영이 지켜 보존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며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몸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 지켜주시되 특히 욕심대로 살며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손해보는 일이 있더라도 주님의 마음을 드러내어 행동하게 하시고 주님 닮고 주님 따라 살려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참아낼 수 있게 인내도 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아닌 주님의 마음을 닮게 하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